좋죠.
책으로, 예,
예, 좋은데 뭐 언젠가는 또 그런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네.
네, 예, 송영 씨도 앞으로 계획이
아주 또 재미난 아주 작품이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네. 중국이나 홍콩에서도 많은 관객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또 봉준호 감독께서 또 아주 글로벌하게 함께 재미를 담은 작품으로 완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, 그런 것들을 홍콩 분들도 이렇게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많은 그 관객분들의 사랑도 있었지만 특히 이제 변호인이라는 작품이 한국 영화감독협회 원로 감독님들에게도 어떤 감동의 파장이랄까, 이런 것들이 전달됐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으로 생각하고요. 뭐 관상도 그렇고 다 이렇게 나름대로 많은 분들이 열정을 쏟아가지고 만드는 작품들이고, 그래서 어떤 <laughs> 작품을 통해서 받아도 저한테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아요.
빛을 내는, 빛을 발하는 배우 송강호 씨 역시 변호인을 통해서 남자 연기상을 수상을 했습니다.
말씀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런 멋진 또 이 그림을 또 트로피죠. 예. 정말 너무 과분하지 않나요 생각이 들고, <clears throat> 제가 아마 태어나기도 전에 여기 계신 정말 존경하는 여러 선배님, 대선배님들, 또 감독님들께서 이런 비옥한 한국 영화계의 토양을 만들어 주시지 않았다면은 뭐 저기 윤시태 감독도 있고 양우석 감독도 있고 저도 있지만 이런 그 영광된 자리와 또 작품을 통해 가지고 관객분들에게 한국 영화의 어떤 아름다움과 또는 뛰어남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. 늘 감사하지만 또 그걸 표현하는 게 참 뭐 이게 선생님들 앞에서 참 외람된 표현이지만 참 그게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인사라도 좀 진심 어리게 좀 드리고 싶은데도 이렇게 또 돌아다니다 보면 또 그게 또 마음대로 좀 안 되고, 그래서 늘 죄송스럽고 그런 마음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정말 가슴속 깊이 늘 감사한 마음과 선생님들께서의 그런 격려와 또 관심과 또 이런 것들을 늘 생각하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앞으로도 그 마음을 절대 실망시키드리지 않고 더욱더 좋은 영화를 통해 가지고 정말 아주 아주 까마득한 후배들이지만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우리가 작전 통제 하나 할 만한 실력이 없냐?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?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, 나 참모총장이요, 그렇게 별들 달고 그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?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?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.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 왜 작전통제권 왜 못한다는 얘기입니까? 북한의 유사시라는 건 뭐 있을 수도 없지만 전쟁도 유사시도 있을 수가 없지만 그러나 전쟁과 유사시를 항상 우리는 전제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중국도 그렇게 준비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이사단은 뒤로 나와도 괜찮습니다. 그 뭐 공짜 비슷한 건데 기왕에 있는 건데 그냥 쓰지 인계철선으로 놔두지 뭘 그 시끄럽게 옮기냐. 그렇죠. 저도 그렇습니다. 시끄럽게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좋은데 제가 왜 그걸 옮겼냐. 옮기는데 동의했냐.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미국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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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만 믿겠다. 이게 자주국가의 국민들의 안보의식일 수가 있겠습니까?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? 난 나가요 하면 다 까무러치는 판인데 대통령 혼자서 어떻게 미국하고 대등한 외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?
여러분, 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? 제가 오늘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기분 좋다! 감사합니다.